한국 같은 후진국에 가야 하는 걸까? 여기 해외 이주를 고민하고 있는 일본인 여성이 있습니다. 영상 감독으로 커리어를 쌓아가던 이 사람은 도대체 무슨 이유로 한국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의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사쿠라예요. 저는 일본 도쿄에 살고 있어요. 저는 프리랜서 영상 감독으로 일하고 있으며 매일 카메라를 통해 이야기에 생명을 불어넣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하지만 제 인생이 항상 쉽기만 한 건 아니었어요. 저는 난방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오래되고 삐걱거리는 건물에 살고 있어요. 겨울마다 차가운 공기가 벽을 타고 제 뼛속까지 스며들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 피부에 닿는 한기가 느껴지곤 해요. 담요를 여러 장 써서 따뜻하게 하려고 애써도 언제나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종종 작은 창밖을 내다보며 인도 위에 내리는 서리를 바라보고 또 하루를 어떻게 견뎌나갈지 고민하게 돼요. 영상 감독이라는 제 직업은 제가 사랑하는 일이지만 수입이 그리 많지 않아요. 전기세가 너무 비쌀 때는 특히나 생활비를 어떻게 감당할지 걱정이 되곤 해요. 매일 열심히 일하지만 돈은 언제나 너무 빨리 사라져버리네요. 저 혼자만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어요. 저와 같은 고충을 느끼는 친구와 동료들이 많거든요. 우리 모두 꿈을 이루기 위해 애쓰고 있지만 도쿄의 혹독한 현실은 참으로 힘들게 만들어요. 어느 겨울날 제 인생은 상상도 못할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제가 예전에 일하던 회사의 감독이셨던 카네다 씨가 갑자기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어요. 카네다 씨는 저에게 단순한 상사가 아니라 꿈을 따르도록 격려해주신 멘토 같은 분이셨어요. 늘 따뜻하고 지지해주셨거든요. 그런데 그날 그 소식은 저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어요. 그의 죽음의 원인은 비극적인 사고였어요. 집안의 차가운 공기와 난방 시스템의 문제로 인해 심장마비를 일으키셨다는 거예요. 저는 깊은 슬픔과 분노를 느꼈어요. 어떻게 이런 일로 제 소중한 은인을 잃을 수밖에 없는지요. 저는 모든 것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제 주변을 둘러보니 도쿄 곳곳에서 똑같은 문제들이 보였거든요. 오래된 건물, 높은 비용, 그리고 결코 떠나지 않는 추위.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일상적인 고난의 일부였어요. 마치 제가 쓰지 않은 이야기에 갇힌 느낌이 들었어요. 영상 만드는 일을 사랑했지만 제 주위의 환경은 희망을 느끼기 어렵게 만들었어요. 그날 저는 따뜻하고 다정하며 사람들이 안전함과 보살핌을 느낄 수 있는 다른 삶의 방식이 있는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날 밤 담요를 덮어도 전해지는 추위에 떨면서도 저는 눈을 감으며 제 자신에게 약속했어요. 제 이야기를 바꿀 방법을 찾겠다고요. 비록 두렵고 슬펐지만 앞으로 나아가야만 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어딘가 제가 그토록 갈망하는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곳이 분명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제 마음은 새로운 시작을 꿈꾸기 시작했어요.
그 추운 힘들었던 날 이후로 저는 무거운 마음을 달래줄 무언가를 찾기 시작했어요. 작은 책상 앞에 앉아 외롭고 길을 잃은 기분이 들었답니다. 창밖의 어둠은 제 기분과 맞물려 더욱 침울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는 컴퓨터를 켜서 잠깐이라도 기분 전환을 할 수 있을까 하고 보다가 눈길을 사로잡는 한 동영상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 동영상은 한국에서의 삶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영상 속에는 따뜻하고 밝은 가정, 그리고 다정한 사람들이 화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답니다. 영상에서 저는 온돌이라는 난방 시스템으로 바닥을 따뜻하게 데우는 아늑한 거실에서 웃고 있는 가족들을 보았어요. 집들은 현대적이고 깔끔해 보였으며 큰 창문을 통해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빛이 들어오고 있었어요. 영상 속 거리들은 분주했지만 안전한 느낌이 들었고 사람들 사이에는 강한 공동체 의식이 있었어요. 저는 사진과 영상에서 전해지는 따스함을 거의 느낄 수 있을 정도였어요. 도쿄의 차갑고 어둡던 아파트와는 정말 큰 대조였죠. 내레이터의 설명을 주의 깊게 들으면서 한국이 어떻게 국민을 보살피는지에 대해 알게 되었어요. 그들은 공정한 임금, 합리적인 생활비, 그리고 모두를 위한 강력한 지원 체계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저는 도쿄에서 겪었던 높은 전기세와 추운 아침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다시금 떠올렸어요. 내레이터는 사람들이 이런 문제들에 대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묘사했어요. 대신 좋은 의료 서비스, 안락한 주거 환경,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다정한 공동체가 있었죠. 그런 모습을 상상하니 제 심장이 조금 더 빠르게 뛰는 것 같았어요. 동영상에서는 제가 아주 잘 아는 한 사람에 대해서도 언급이 되었어요. 바로 저의 전 동료 미사코 씨에 관한 이야기였는데요. 그녀는 한국으로 이주하여 성공적인 프로듀서로 자리 잡으셨다고 해요. 미사코 씨의 미소와 새 삶에 대한 설렘이 담긴 목소리가 제 기억 속에 생생하게 남아 있었어요. 영상 속에서 그녀는 행복해 보이고 당당한 모습이었어요. 미사코 씨는 제게 희망의 상징이 되었답니다. 그때 저는 어쩌면 저도 한국에서 더 나은 삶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아이디어는 작은 불씨처럼 제 마음속에서 서서히 따뜻하고 밝은 빛으로 변해갔어요. 동영상을 본 후 저는 잠시 멈춰서 지금까지 본 모든 것들을 곱씹어 보았어요. 서울의 활기찬 거리, 동네, 카페와 시장에서 즐겁게 대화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었어요. 그들과 함께 웃고 일상의 소소한 기쁨을 나누는 상상을 하게 되었어요. 공기가 따뜻하고 사람들이 서로를 아껴주는 나라에서의 삶은 제게 큰 희망을 안겨주었어요. 도쿄에서 겪었던 추운 밤, 높은 비용, 그리고 끊임없는 경제적 걱정들을 생각하면서 혹시 한국이 저에게 새로운 시작을 제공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저는 스스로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어요. 과연 제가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언어가 낯설어서 어려운 것은 아닐까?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그곳에서 제 경력을 쌓아갈 수 있을까요? 걱정도 많았지만 동영상에서 본 긍정적인 이미지들이 저를 용기 내게 해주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희망을 품은 나라에 대해 더 알아보기로 결심했어요. 몇 시간 동안 온라인에서 기사들을 읽고 사진들을 보면서 저는 밝은 도시의 거리, 아름다운 공원, 그리고 행복한 사람들의 모습을 접할 수 있었어요. 한국의 다양한 전통과 현대 기술이 어떻게 사람들의 삶을 편하게 만들어주는지도 알게 되었어요. 새로운 정보들이 하나하나 제 마음속의 변화를 더욱 확고하게 만들어주었답니다. 또한 미사코 씨가 용기를 내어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고 동영상에서 한 말도 다시금 떠올랐어요. 그녀의 성공은 제 꿈도 언젠가는 이루어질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주었어요. 조사를 계속하면서 저는 이 새로운 땅의 깊은 연관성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바쁜 거리를 걸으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일상의 아름다움을 담아내는 멋진 영상을 만들어내는 제 모습을 상상하게 되었어요. 동네 식당에서 따뜻한 식사를 즐기고 다채로운 퍼레이드가 펼쳐지는 축제에 참여하는 제 모습을 그릴 수 있었어요. 약속과 지지가 가득한 삶의 아이디어는 마치 부드러운 속삭임처럼 제 귀에 들려왔어요. 이제 변화할 때다라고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저는 동영상과 그동안 배운 모든 것들에 대해 오래도록 생각했어요. 도쿄에서 겪었던 차갑고 혹독한 삶에 맞서 이 안에서 희망의 불씨가 점점 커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자신에게 새로운 꿈을 향해 도전하겠다는 약속을 했어요. 한국이 제가 그토록 갈망했던 따뜻함과 보살핌을 제공할 수 있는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어요. 희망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저는 눈을 감고 빛과 다정함, 그리고 먼 나라에서의 새로운 시작이 가득한 미래를 꿈꾸며 잠이 들었어요. 동영상을 보고 한국에 대해 이렇게 많이 알게 된 후 제 인생을 바꾸고 싶다는 강한 열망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작은 아파트의 책상 앞에 앉아 모든 것을 곱씹어 보았어요. 도쿄의 차가운 아침, 높은 비용, 그리고 언제나 따뜻함을 유지하기 위한 끊임없는 싸움을 떠올렸어요. 그러면서 영상 속 따뜻한 얼굴들과 밝은 장면들이 제 마음에 깊이 새겨졌어요. 제 마음과 몸 모두를 차갑게 만드는 곳에 계속 머무를 수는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혹시 제가 한국으로 이사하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스쳤어요. 그 생각은 무섭기도 하면서도 신나게 느껴졌어요. 저는 일본을 떠난 적이 한 번도 없었고 다른 언어와 문화를 가진 새로운 나라로의 이사는 저를 긴장하게 만들었어요. 하지만 영상에서 본 따스한 모습은 어둠 속의 한 줄기 빛과 같았어요. 저도 그 빛을 직접 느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전 동료 미사코 씨에게 연락을 했어요. 한국으로 이주하신 미사코 씨의 목소리는 아주 경쾌했어요. 제가 이사에 대해 생각하고 있다고 설명하자 사쿠라, 여기로 오세요. 한국에는 기회도 많고 다정한 사람들이 많아요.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 한마디에 제 심장은 두근거렸어요. 마치 미사코 씨가 미소 지으며 제가 큰 도약을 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그 후 며칠 동안 저는 한국에 관한 정보를 찾느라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기사도 읽고 더 많은 동영상도 보면서 한국의 삶에 대해 알아갔어요. 효율적인 대중교통, 온돌 난방으로 따뜻한 집, 언제나 미소로 맞아주는 친근한 사람들에 대해 배웠어요. 새로운 정보 하나하나가 이 길이 제게 맞다는 확신을 심어주었어요.
심지어 간단한 한국어 인사말 몇 가지도 배우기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같은 말을 연습하면서 입안에서 조금씩 익숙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알면 알수록 제 미래가 선명하게 그려졌어요. 서울의 분주한 거리를 걷고 도시의 불빛들이 반짝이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아늑한 카페에 앉아 새로운 친구들과 담소를 나누며 웃고 떠드는 모습도 그렸어요. 밝고 현대적인 스튜디오에서 일하며 한때 길을 잃었지만 지금은 희망으로 가득 찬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상을 만드는 제 모습을 상상했어요. 어느 저녁 저는 창가에 앉아 차가운 도쿄의 밤을 바라보며 지금까지 견뎌온 고난들을 되새겼어요. 갑작스레 세상을 떠나신 카네다 씨를 기억했어요. 그의 죽음은 제게 모든 것을 의심하게 만들고 더 나은 삶을 찾도록 자극해 주었어요. 그때의 기억이 다시 제 안에 희망의 불씨를 피워내기 시작했고 저는 그 순간 결심했어요. 바로 한국으로 이사하기로 말이에요. 저는 세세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이사를 위한 돈을 마련하기 위해 여분의 돈을 아껴가며 저축을 했어요. 비자 신청, 짐 싸기, 새로운 삶을 준비하기 위한 목록을 하나하나 작성했어요. 마치 제 인생의 새 장을 쓰는 기분이 들었어요. 한 걸음 한 걸음이 도전적이면서도 약속으로 가득 찬 느낌이었어요. 처음에는 도쿄의 집을 떠날 생각에 두려움에 가슴이 뛰었어요. 하지만 한국의 따뜻한 얼굴들과 그곳에 기다리고 있을 밝은 미래를 떠올리며 스스로에게 저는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집처럼 느껴지는 곳에서 살아야 마땅해요. 라고 다독였어요. 그런 생각들이 쌓일수록 제 결심은 더욱 굳어졌어요. 마침내 결정을 내려야 할 날이 다가왔어요. 저는 가장 소중한 물건들인 카메라, 노트, 그리고 몇 가지 개인 물품들을 챙겨 작은 가방에 넣었어요. 도쿄의 작은 아파트 안에서 익숙한 모든 것을 떠나야 한다는 슬픔과 동시에 다가올 새로운 삶에 대한 설렘을 느꼈어요. 한국으로의 이사가 과거의 아픔을 완전히 지워주진 않겠지만 새롭게 시작할 기회를 주리라 믿었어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저는 눈을 감고 조용히 속삭였어요. 저는 준비되었어요. 그 순간 제 안에서 용기의 불꽃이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어요. 저는 이 한 걸음을 내디딜 준비가 되었고 제 마음속에 자라난 희망을 따라 나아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새 시작을 향한 첫 발걸음을 내디디면서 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음을 깨달았어요. 드디어 도쿄를 떠나 한국으로 향하는 날이 왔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면서 설렘과 긴장이 동시에 느껴졌어요. 저는 제게 소중한 몇 가지 보물들인 카메라, 노트북, 그리고 집을 떠올리게 해주는 몇몇 개인 물건들을 미리 담아놓았던 작은 가방을 챙겼어요. 아파트 문을 닫으며 깊게 한숨을 쉬었는데 이 여행이 제가 그토록 꿈꿔왔던 따뜻함과 희망을 찾을 수 있는 기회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비행기 안에서는 차분하고 편안한 느낌을 받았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들이 천천히 흘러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집처럼 느껴질 새로운 삶을 상상했어요. 비행기가 착륙하기 시작할 때쯤 제 심장은 더욱 빠르게 뛰었어요. 아래 도시의 불빛들이 보이면서 제 마음속에 기대감이 가득 차기 시작했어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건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공항은 현대적이고 깔끔하며 매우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어요. 입구를 지나며 다정한 얼굴들이 따뜻한 미소로 인사를 건네주었답니다. 모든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들의 친절한 목소리와 밝은 분위기 덕분에 금방 마음이 놓였어요. 한국어와 영어로 적힌 안내판들이 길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되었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제 결정이 옳았다는 확신이 생겼어요. 짐을 찾은 후 저는 택시 승강장으로 향했어요. 밖의 공기는 도쿄의 매서운 겨울처럼 혹독하지 않고 시원한 느낌이었어요. 사람들로 북적이는 거리를 지나면서 화려한 색감의 대형 광고판들이 도시의 생기를 전해주었어요. 택시 기사님께서도 정중하게 인사해주셨고 짧은 택시 이동 중엔 부드럽게 울리는 엔진 소리와 함께 도시가 펼쳐지는 모습을 감상할 수 있었어요. 높은 빌딩들과 깨끗한 거리, 심지어 보도에도 집안의 세심한 배려와 정돈된 모습이 보여서 집에서 보기 힘들었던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도시를 가로지르는 길목마다 분주한 시장, 활기찬 카페, 그리고 가족들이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는 조용한 공원들이 있었어요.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과 그들의 웃음소리가 온기를 더해주었죠. 도쿄에서 느꼈던 차갑고 외로운 느낌과는 확연히 달랐어요. 서울의 모든 구석구석이 저를 새로운 모험으로 초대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새로운 경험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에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어요. 택시가 저를 새 아파트 건물 앞에 내려주었을 때 저는 안도감과 설렘이 뒤섞인 기분을 느꼈어요. 건물은 현대적이고 깔끔했으며 입구에는 작은 정원이 있고 계단도 정돈되어 있었어요. 로비는 밝고 탁 트여 있었고 직원분들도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필요한 서류에 서명하고 새 집의 열쇠를 받았어요. 비록 크기는 작았지만 아파트는 깨끗하고 편안했어요. 곧 사진이나 예술작품, 그리고 새 출발의 추억들로 꾸밀 제 모습을 상상할 수 있었어요. 그날 저녁 동네를 한 바퀴 걸어보았어요. 거리에는 가로등 불빛이 부드럽게 내려앉았고 소규모 그룹으로 걷거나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어느 현지 식당 앞을 지날 때는 맛있는 음식 냄새가 제 배를 꼬르륵거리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잠깐 들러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 식당은 활기차면서도 붐비지 않았고 메뉴에는 흥미롭고 맛있어 보이는 요리들이 가득했어요. 간단한 한 끼 식사를 주문하며 한 입 한 입 음미했는데 음식은 따뜻했고 친절한 직원들 덕분에 저를 환영하는 느낌이었어요. 몇 마디 한국어도 연습해 보았는데 현지 분들이 응원의 미소를 지어주셔서 마음이 더욱 따뜻해졌어요. 아파트로 걸어 돌아가면서 저는 강한 평온함과 희망을 느꼈어요. 따스한 불빛들, 다정한 얼굴들, 그리고 고요한 분위기가 도쿄에서 느꼈던 차가운 기억들을 서서히 녹여주고 있었어요. 한 걸음 한 걸음이 새 출발과 더 나은 날들에 대한 약속처럼 느껴졌어요. 그날 밤 작은 발코니에 앉아 별이 가득한 하늘을 바라보며 저는 이 새 출발의 기회를 누릴 수 있음에 감사한 마음을 느꼈어요. 분명 어려움도 있을 테지만 오랜만에 저는 그런 도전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다고 느꼈어요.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이 따뜻하고 환영하는 땅에서 내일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었어요. 서울에 도착한 첫 며칠은 정말 놀라움으로 가득했어요. 새로운 직장에 첫 발을 들였는데 사무실은 밝고 경쾌한 분위기였답니다.
첫 출근 날 회의실에 들어갔을 때 저는 한국어가 서툴러서 긴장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새 동료분들께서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천천히 말씀해 주셨어요. 제가 말실수를 하더라도 부드럽게 웃어주시면서도 올바른 표현을 알려주셔서 정말 안심이 되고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매일 아침 저는 설렘과 긴장이 뒤섞인 마음으로 작은 아파트를 나섰어요. 분주한 서울거리를 걸으며 저에게는 새로운 여러 가지 모습을 발견했어요. 신선한 과일을 파는 노점상, 커피를 마시며 담소 나누는 사람들로 가득한 작은 카페들을 보았고, 목줄을 건지고 즐겁게 산책하는 친근한 강아지들도 보았어요. 모든 것이 생기 있고 활기차 보였어요. 점심시간에는 동료들과 함께 동네 식당에 갔어요. 사람들이 웃고 떠들며 긴 테이블에 둘러앉은 모습이 마치 가족 모임처럼 느껴졌어요. 식당은 소박한 그림들과 따뜻한 불빛들로 꾸며져 있었고, 저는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음식을 주문했어요. 음식은 정말 맛있었고 한 입 한 입 먹을 때마다 한국 문화와 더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식사를 하면서 동료분들께서 좋아하는 한국 음식과 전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주셨고, 저는 더 많이 배우고 이해하려고 귀 기울였어요. 퇴근 후에는 동네를 둘러보며 산책을 했어요. 가족과 친구들이 모여있는 작은 공원을 발견했는데 그곳은 알록달록한 꽃들로 가득했고 아이들이 뛰어노는 소리로 활기찬 분위기가 전해졌어요. 한 벤치에 앉아 저녁을 즐기는 사람들을 바라보았는데 한 쌍의 노부부가 손을 잡고 천천히 걸으며 서로 미소 짓는 모습을 보면서 작은 기쁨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느꼈어요. 그 모습은 행복이 작은 순간 속에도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어요. 또한 현지 친구들도 만나게 되었는데 그들은 한국의 풍습에 대해 더 많이 배울 수 있도록 저를 초대해 주었어요. 젓가락을 제대로 사용하는 법, 정중하게 인사드리는 법, 그리고 재미있는 한국어 표현 몇 가지도 가르쳐 주었어요. 제가 단어를 헷갈리거나 웃긴 말을 하면 함께 웃으며 응원해 주어서 정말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면서 점점 이 활기찬 문화에 적응해 가는 제 자신을 느낄 수 있었고 어울리지 못할 거라는 걱정은 점점 사라졌어요. 어느 날은 동네에서 작은 축제에 참석했어요. 거리는 밝은 현수막과 등불로 장식되어 있었고 사람들은 전통 의상을 입고 옛 이야기를 담은 춤을 추었어요. 저는 마치 큰 축제의 한 부분이 된 기분이 들었고 그 흥분은 주위로 전염되었어요. 카메라를 꺼내 모든 순간을 담으려고 했는데 공연자들의 얼굴과 즐거워하는 관중들의 모습은 도쿄에서 본 것과는 너무 달랐어요. 제 마음은 기쁨과 감사함으로 가득 찼어요. 때로는 새로운 언어나 풍습 때문에 지치거나 혼란스러울 때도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도쿄에서의 차갑고 외로운 날들, 높은 비용 등 힘들었던 기억들이 떠올랐어요. 그런데 이곳 서울에서는 배워가고 성장하며 따뜻한 공동체의 온기를 느낄 수 있었어요. 저는 제 도전들을 더 나은 미래로 가는 발판으로 보게 되었어요. 누군가 제게 도움을 줄 때마다 저는 더 강해지고 희망이 커지는 것을 느꼈어요. 잠들기 전 고요한 순간마다 저는 그날의 일들을 되돌아보았어요. 새로운 문화를 받아들인다는 건 단순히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다른 음식을 먹어보는 것만이 아니라 새로운 경험에 마음을 열어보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저는 거리에서 반갑게 인사하는 사람들의 따뜻한 인사, 맛있는 음식 한 입, 그리고 한국 일상의 부드러운 리듬 같은 작은 것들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서서히 이 새로운 문화가 제 일부가 되어가고 저도 그 문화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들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요즘 아침마다 새로운 삶의 시작처럼 느껴져요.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서 눈을 뜨자마자 저는 창문을 열어 부드럽고 시원한 공기를 들여보내요. 도시가 벌써 깨어나고 있는 게 느껴져요. 높은 빌딩 너머로 떠오르는 해를 볼 수 있는데 그 빛이 방안을 부드럽게 감싸주더라고요. 매일이 성장하고 이 놀라운 새 집에 대해 더 배워갈 수 있는 기회라는 걸 상기시켜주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